네, 안녕하세요. 서프로의 코인 속보입니다. 자, 주말을 대비하여 오늘도 수익 챙겨갈 내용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우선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할 건데, 자, 보시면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골렘, 시바이누, 니어 프로토콜, 칠리즈, 스팀까지 서프로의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이러한 급등 나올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말을 대비해서 또 한 번 수익 챙겨갈 종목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지난달 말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10% 이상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 이번에도 한 번 더 수익 챙겨가겠습니다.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겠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우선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 미리 그어드린 하단 추세선을 따라 고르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조정 당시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질 때에도 정확하게 지지에 안착하며 가격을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올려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후에도 수차례 지지에 안착하며 이 하단 추세선이 얼마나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아래 추세선과 단기 주요 매물대가 만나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ascending triangle까지 나와주었는데요. 이 ascending triangle의 특징이라고 하면 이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이쪽 수렴의 끝부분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모습은 이 수렴의 끝부분에 거의 다다르며 지금 엄청난 폭등이 당장에 나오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높은 확률로 전고점이 13,000원 부근을 넘어 다음 주요 매물대인 2만원까지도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분석과 관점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 실시간으로 이 영상을 통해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러한 수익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시고 서프로의 정보방에서 이번 수익도 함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